오늘은 새해 첫 보름달이 뜨는 정월 대보름입니다. 하지만 구름에 가려 휘영청 밝은 보름달 보기는 쉽지 않은 밤인데요. 그래도 지역 곳곳에서는 올 한해 풍요와 안녕을 기원하는 달집 태우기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한현호 기자가 전국 최대 규모 달집이 선보인 청도에 다녀왔습니다.
이십 미터 높이의 달집이 커다란 불기둥을 만들며 활활 타오릅니다. 가화만사성, 소원성취. 전국에서 가장 큰 정월대보름 달집에 달린 소원문들도 풍요와 안녕을 바라는 간절한 마음과 함께 시뻘건 불길 속으로 사라집니다.
작년에 이사 와서 올해 처음입니다. 가족 건강을 위한 것도 있었고 저희가 지금 사업을 하고 있어서 사업 번창을 위하여 지금 소원을 썼습니다.
매년 참석을 했는데 가족들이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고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농악 공연과 달맞이 의식을 비롯해 다양한 행사가 함께 마련돼 축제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습니다. 구름 속에 갇혀 비록 보름달을 보긴 힘들었지만 전국에서 모여든 달맞이 객들로 행사장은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내가 가족 건강하고 예? 어, 결혼 성취해달라고. 첫째는 가족 건강이죠. 어, 마음이 편해요.
달집 태우기에 앞서 조선 정조 때인 천칠백칠십구 년 시작된 청도 지역 민속놀이 도주 줄 당기기도 펼쳐졌습니다. 아홉 개 읍면 주민들이 동군과 서군으로 나눠 팔십 미터짜리 원줄로 풍년과 흉년을 가늠해보는 행사입니다.
예, 올해는 서군이 승리하기 때문에 아마 금년 농사는 풍년을 이루기로 바랍니다.
포항 월포해수욕장과 구미 낙동강 체육공원 등 경북 곳곳에서도 묵은 해의 액운을 날려보내는 정월 대보름 행사가 잇따랐습니다. 티비씨 한현호입니다.